자, 5강 한번 봅시다. 일단 이제 요거 문제 읽어보면 지금 곡선 2차 함수지. 최고차항계수가 음수라는 거 미리 체크해주고, 이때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이 있는데 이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 C가 있. 일단 무턱대고 그리지 말고 일단 머리로 잠깐 상상을 해보는 거야. 2차 함수가, 그러니까 지금 그리는 건 머릿속에서 벌어지는 그림이야. 아, 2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지금 뭐 두 점이 있고 지름이 대충 이렇게 이걸 지름하는 원이. 근데 원 넓이를 줬다는 건 반지름을 준 거나 다름이 없는 거고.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점 A를 지나고 기울기가 1인 직선이 원에 접한다. 그러니까 여기를 A라고 두면 기울기가 1인 게 이렇게 있는데 얘가 이 원에 접한다. 우리가 직선이 원에 접한다라는 건 중심하고 연결했을 때 수직이라는 거거든. 아, 그럼 내가 이걸 연결했을 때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걸 준 거구나. 이걸 가지고 그림을 좀 다시 정확하게 좀 더 잘 표현해서 그려보면, 지금 이렇게 해서 2차 함수가 있고 지금 여기서 A, B 두 점을 잡을 건데 얘의 기울기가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다. 근데 구하는 게 이 직선 AB의 y절편이니까 처음부터 식 자체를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라고 두고 k를 구할 생각을 해주면 될 거야. 그럼 이제 여기서 뭐 원을 굳이 그린다기보다는 지금 원 넓이가 8파이라고 되어 있잖아. 아, 근데 이제 혹시나 내가 너무 빨리 말해서 이제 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지 잠깐 놓쳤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면, 그러니까 지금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이렇게 있어. 지름처럼 안 보일 순 있는데, 그래서 여기서 요런 느낌인데, 이제 점 A에서 기울기가 1인 직선이 이렇게 있어. 기울기가 1이야 얘는. 근데 얘가 원에 접한대. 그럼 중심하고 연결했을 때 여기가 수직인 거거든. 이렇게 봤을 때 이게 원과 직선이 접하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이 AB 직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겠지? 그래서 이렇게 쓴 거야. 그리고 원 넓이가 8파이라는 건 반지름이 2루트 2라는 거고요. 지름이 4루트 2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AB 길이가 4루트 2라는 거지. 그럼 여기서 나는 어떻게 푸는 거를 제일 선호하고 가장 빠른 방법으로 생각을 하냐면, 봐봐. 여기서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그리는 거야. 이 관점은 우리가 비단 지금 요 고1 2차 함수뿐만 아니라 나중에 우리가 고2 올라가서 지수로그 함수를 풀 때도 이런 식으로 직각삼각형을 그려줘서, 그러니까 교점을 연결한 이 선분을 빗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을 그렸을 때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지. 생각해봐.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있어. 내가 이 위에 두 점을 아무거나 잡고 직각삼각형을 그려. 그럼 우리 기울기의 정의가 애초에 뭐야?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지. 그러니까 이거분의 이거가 사실은 기울기고, 그럼 비율이 1대 1대 루트 2가 돼. 피타고라스를 쓰면. 근데 지금 빗변이 4루트 2잖아. 그럼 당연히 밑변이 얼마겠어? 4가 되겠지. 근데 밑변이 왜 중요하냐면 내가 A, B의 x좌표를 각각 알파, 베타라고 잡았을 때 지금 베타 빼기 알파가 4라는 거거든. 근데 우리 알파, 베타는 누구의 근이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6x가 뭐랑 같다고 했을 때 마이너스 x 플러스 k랑 같다고 했을 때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잖아. 그러면 일단 넘겨서 정리를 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k는 0에서 우리 베타 빼기 알파 공식 뭐였는지 기억나? 절대값 a분의 루트 d였지.
정확히는 절대값 베타 빼기 알파가 그랬지. 근데 어쨌든 지금 이미 4가 양수니까 그럼 얘는 절대값 a는 지금 1이고요. 1분의 루트 d는 얼마야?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지. 따라서 16이 49 빼기 4k가 되고 그러므로 k는 얼마다? 4분의 33이 된다. 요렇게 풀어주면 돼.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봐주면 되고요. 이제 이 과정이 사실 뭐 나야 계속 해왔던 거니까 익숙한데 아마 안 익숙한 친구들이 많을 거야. 특히 이렇게 직각삼각형 그리는 거. 근데 너희들이 이거를 일부러 그리는 버릇을 좀 들여보면 이게 왜 더 편한지 금방 깨달을 수 있을 거고, 보통 우리가 알파 더하기 베타랑 알파 베타만 근과계수로 외워두는데 베타 빼기 알파도 근과계수 공식으로 절대값 a분의 루트 d를 좀 암기를 해둡시다. 유도 자체는 직접 해보면 알파 더하기 베타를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를 a분의 c로 뒀을 때 금방 증명 자체는 금방 될 거야. 알겠죠? 요거 이렇게 써먹어 봅시다. 자, 그 다음 문제. 우리 지금 최고차항 계수의 절대값이 같은 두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 AB에서 만나고 이때 직선 AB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래. 근데 여기서 FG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조건을 보니까 F 빼기 G가 2차 함수는 2차 함수야. 뭐 당연히 2차 함수겠지. 왜냐면 최고차항 계수의 절대값이 같은 두 2차 함수 FG니까 빼도 FG의 그 최고차항 계수가 서로 똑같은 경우가 아니라면 여전히 2차 함수겠지. 근데 절대값이 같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서로 똑같을 수도 있고 부호만 반대일 수 있는데 뺐을 때 여전히 2차라는 건 부호만 반대라는 거고, 지금 뺐을 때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4라는 건 F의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2x제곱, G는 2x제곱으로 시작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뺐을 때 마이너스 x제곱이 나온 거고. 자, 근데 여기서 나는 이제 너희들이 어떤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냐면, f 빼기 g가 얘가 되면 f 마3 빼기 g 마3은 0이고 f2 빼기 g2도 0이구나. 이런 생각을 일단 가질 수 있으면 좋겠어. 그지? 마3하고 2를 넣으면 바로 되는 거니까. 근데 이거를 한 단계 더 나아가서 그러면 fx와 y는 gx의 교점의 x좌표가 뭐랑 뭐구나. 마이너스 3하고 2가 되는 거야. 왜? 교점이라는 건 fx는 gx를 풀면 되지. 근데 이거의 근이 지금 여기서 나온 식과 관련이 있잖아. 넘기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f가 지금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2니까 이게 f고 g를 뭐 이런 식으로 그린다고 쳤을 때 지금 교점의 x좌표가 여기가 x는 얼마고 마이너스 3이고 여기가 x는 2라는 소리야. 근데 지금 이 ab의 기울기가 얼마다? 마이너스 1이더라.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더라. 이렇게 되는 거지. 이때 f-1 더하기 g-1 구하는 건데, 자, 이 그림을 보고 좀 생각을 해봅시다. 아직 우리가 나조건을 안 썼거든? 식을 그러면 우리가 뭐 어떻게 쓸 수 있을까? 이 직선을 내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라고 해볼게. 그러면 잘 봐봐. 이거를 스스로 쓸 수 있으면 좋을 텐데 fx에서 이 1차 함수를 빼. 이거를 우리가 차이함수라고 하거든. 차이함수. 차이함수. 근데 뭐 차이함수란 용어를 알 필요는 없고요. 내가 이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어쨌든 이 직선하고 요 2차 함수랑 여전히 교점이 어디랑 어디야? x는 마3하고 x는 2에서 교점을 가지지. 그러면 이거 둘을 뺐을 때, 자, 이 식 자체에 내가 x에 마이너스 3을 넣었어. 그러면은 0이 나오고 x에 2를 넣어도 0이 나올 거라는 거 혹시 이해되나? 왜냐면 지금 f랑 요 직선이 마3에서 교점을 갖잖아. 그럼 x에 마3을 대입을 했을 때 fx랑 마이너스 x 플러스 k가 같은 함수값을 가질 거고 지금 서로 뺐으니까 0이 되겠지. 아, 그러면 x는 마3하고 x는 2를 얘네 둘의 근으로 생각할 수 있을 거고, 아, 그러면 지금 f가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2 2차식이니까 f에서 요 1차식을 빼도 여전히 2차식이 될 거고, 근데 어떤 2차식이야? 뭐랑 뭐를 근으로 갖는? x는 마3하고 x는 2를 근으로 갖는 2차식이 돼. 그럼 이거를 이제 g도 마찬가지로 쓸 수 있거든? 요거 일단 다시 지우고, 그럼 gx도 같은 논리로 마이너스 x 플러스 k를 뺐을 때 최고차항 계수는 2면서 x 플러스 3에 x 마이너스 2가 돼. 그럼 이제 우리 여기서 k만 구하면 그냥 이 문제가 풀리는 건데 아직 우리가 나 조건을 안 썼잖아. f 마3을 대입을 해보면 이제 요 첫 번째 식에다가 x의 마3을 대입을 해봐. 그러면 f 마3에 마이너스에 3 플러스 k가 0이 되고요. 그 다음에 g2도 아래 두 번째 식에다가 x2를 넣으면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2 플러스 k에다가 얘도 2 넣으니까 딱 0이 되지. 아, 그러면 이제 f 마3은 3 플러스 k고요. g2는 마이너스 2 플러스 k인데 둘이 더하면 1 더하기 2k잖아. 근데 이거 얼마래? 5래. 아, 따라서 k는 얼마다? 2가 되는 거야. k까지 구했겠다. 그럼 우리 fg를 구한 거고, 이렇게 되면 지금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f-1 더하기 g-1은 그냥 이 두 식을 뭐 하면 됩니까? 더하면 끝나지. 왜? fx 더하기 gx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x 플러스 2는 0이 되잖아. 어차피 이거 더하면 0이잖아, 그지? 자, 그러면은 구하라고 하는 f-1 더하기 g-1을 대입을 했을 때 넘기면 얼마가 된다? 6이 된다. 그래서 답은 6이야. 자, 지금 요 문제랑 요 문제의 결국 핵심은 뭐냐면 이제 너희들이 교점을 봤을 때 이걸 방정식의 실근으로 해석할 수 있어야 되고, 특히나 봐봐. 그러니까 우리가 y는 fx란 그래프가 있고 y는 gx란 그래프가 있어. 아까 예시를 한번 다시 보자. 얘가 만약에 f고 얘가 g야. 근데 여기서 여기 근이 x는 알파, x는 베타야. 그럼 이제 너희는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냐면, 잘 봐봐. f 알파는 g 알파다. 오케이? f 베타는 g 베타다. 이것도 납득되지? 자, 그럼 이것도 납득되지 당연히. f 알파 빼기 g 알파는 0이다. f 베타 빼기 g 베타는 0이다. 그럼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 않을까? fx 빼기 gx는 0에 근이 알파 베타다. 납득되지? 알파랑 베타 넣으면 0인 거니까. 아, 그러면 최종적으로 fx 빼기 gx라는 이 식 자체가 뭐를 인수로 가지겠어? 알파 넣고 베타 넣었을 때 0이니까 x-알파랑 x-베타를 인수로 갖고, 뭐 이게 몇 차식인지 모르니까 네모라고 둘 수 있겠지. 납득됩니까? 알겠어? 그래서 이렇게 교점이 나오면은 물론 이제 여기다가 직선도 많이 우리가 그릴 거야. 그리고 보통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게 맞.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면 좋은 이유가 직각삼각형 그렸을 때 비율이 1대 1대 루트 2로 아주 간단한 꼴이라. 물론 기울기가 마이너스 2여도 비율은 쓸 수 있어. 1대 2고 여기가 루트 5가 되겠지. 피타고라스를 써주면. 어찌 됐던 간에 이 교점에 좀 민감을 했으면 좋겠고 이 교점을 근으로 해석을 하고 결국에 근이라는 거는 인수로 해석할 수 있게 되는 거지. 아, 교점이라는 건 근이 되고요. 근이라는 건 인수로 해석할 수 있게 된다. 이 소리야. 그래서 요거는 진짜 수능 때까지도 쓰는 관점이니까 잘 훈련해두고, 알겠죠? 그래서 질문이 근데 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 약간 어색한 것도 있을 거고 이제 그런 건 나한테 따로 해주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이번 영상도 여기까지 할게. 수고했어.